발사는 있지만 그때는 또 낮 시간으로 또 바뀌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야간에 발사하는 거는 아마 이례적으로 이제 예, 예.
이례적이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누리호 발사 삼십 초 전입니다.
자, 지켜보겠습니다. 성공을 기원합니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엔진 점화. 이륙.
일단 정상적으로 이동을 한 겁니다.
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. 최대 동압 통과.
자, 발사한 지 일 분 삼십 초가 이제 지났습니다. 최대 동압 통과했다는 멘트가 나왔어요.
네, 일 분 일 초, 육십일 초가 되면 최대 동압이 통과한다고 이제 시나리오에 나와 있거든요.
네.
이때가 이제 최대 압력이라는 뜻이고요. 지금 화면에는 이제 일 단이 분리돼서, 아, 분리될 시간은 아직 아니네요.
예, 한 십오 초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.
화면, 예, 예. 화면에서 지금 불꽃이 잘 이제 붉은색으로 변하면서 위로 많이 올라가서 저희 눈에는 좀 덜 보이는 것 같습니다.
네.
하지만 현장에서 본다면 어, 굉장히,
네.
일 단 엔진 정지 확인.
아, 네, 일 단 엔진이 정지가 돼서 이제 일 단이,
일 단 엔진 정지.
일 단 분리 확인.
정지하고 삼 초 후에 이제 일단이 분리되거든요. 이제 일단 분리.
일 단 분리가 됐고.
예, 예.
네.
그럼 일단 첫 번째 관문은 통과를 한 셈이네요. 일 단 분리가 어,
예, 예.
네, 네, 네.
잘 됐습니다.
자, 십삼 분에 발사가 돼서 최대 동압 통과 일 단 분리까지 이루어진 상황입니다. 지금 이 분 반 정도가 지났습니다. 이제 서서히 시야에서 멀어지네요.
비행 정상, 고도 백 킬로미터 통과.
고도 백 킬로미터를 통과했습니다.
네, 고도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통과할 때 페어링이 분리될 예정입니다.
네.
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면 이제 그 공기가 희박하기 때문에
음.
네.
페어링이 분리되더라도 안에 있는 탑재체가 외부의 어떤 공력 하중에서도 이제 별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안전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 자, 누리호가 한 시 십삼 분에 이륙해서 지금 정상 비행 중입니다. 한 시 십칠 분경이 되면 페어링이 분리될 걸로 보입니다. 지금 보이는 화면은 뭔가요? 이게 어떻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
아, 지금 이제 그 누리호의 어, 장착된 카메라가 이제 그 일 단하고 이 단 그 엔진 쪽을 찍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지나갔네요. 네. 네. 지금 발사 당시의 모습을 다시 보고 계십니다.
여러 개의 카메라 각도로 보니까 멀리서 보니까 훨씬 더 멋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결국 우리 시야에 보이는 건 한 이 분 정도네요.
예, 예, 예.
아, 조금 전 누리호의 발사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사 차 발사입니다. 한 시 십삼 분에 발사됐습니다.
비행 정상, 고도 이백 킬로미터 통과.
자, 고도 이백 킬로미터 통과했다는 소식입니다. 곧 페어링이 분리될 걸로 보입니다.
페어링 분리 확인.
아, 페어링 분리도 확인됐습니다.
일단 확인됐습니다. 예.
네, 첫 번째 나루호가 페로, 페어링 분리에서 실패를 했었는데 이것이 이제 확인이 돼서 이제 성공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.
예.
네. 고도 이백 킬로미터를 통과했고요. 페어링이 분리됐습니다.
이제 이 단 분리까지는 고도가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더 남았습니다. 이백오십팔 킬로미터, 그 다음에 발사 후 사 분 삼십이 초에
네.